반복되는 고통, 마리수 실험의 진실. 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나요? 친구들과의 대화 중에 그들의 이상한 속삭임이 귓가에 맴돌거나 지나치는 택배기사가 낯선 넋두리를 늘어놓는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런 현상, 즉 조직 스토킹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주제를 좀 더 가볍게 접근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가해자들의 행동이 얼마나 우습고 기괴한지를 여러분에게 전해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마치 커다란 연극처럼 지속적으로 한 개인을 괴롭히는 형식을 취합니다. 이들은 누군가를 감시하기 위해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대단히 유치한 방식으로 괴롭힘을 가합니다. 이와 동시에 피해자에게는 그 어떤 반응도 요구하지 않으며 오히려 피해자는 가해자와의 관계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해자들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주장하며 피해자에게 집착하는 모습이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들은 삶의 일상 속에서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며 그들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해 속삭임 기술을 사용하는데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말을 꺼내거나 한밤중에 공사장 소음 뒤에 숨어 말하기도 합니다. 상상해보세요. 한밤중에 여러분의 앞집에서 두 번째로 일어나는 소음에 누군가의 쪼그리한 목소리가 겹치는 상황을. 그야말로 대단한 연기 아닙니까? 하지만 그들은 자신이 훌륭한 배우라고 믿으며 이러한 방식으로 자기 존재감을 확인하려고 하는 셈이죠. 특히 변태적인 방법을 사용해 주변에서 은밀하게 관계의 깊이를 논하는 그들의 모습은 더욱 우습습니다. 주택가 한가운데에서 이들은 비겁하게 차 안에서 소리내어 비꼬고 도망가는 줄리엣과 로미오 같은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집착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바로 이 피해자가 필요하니까요. 그러니까 말이죠. 원하는 대로 속삭이고 괴롭히면 되는 줄 알겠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